KPI뉴스 여론조사 결과가 그렇듯이 이제 현 오세훈 시장하고 오차범위 바깥으로 앞서는 걸로 나왔잖아요.
네.
이재명 대통령의 공개 칭찬이 있었고요.
예, 예.
아무래도 그게 민심의 여론에 반영이 됐겠죠.
뭐 상당 부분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어, 대통령의 의중이 정원오에게 실린 거 아니겠느냐라는 해석이 뭐 자연스럽게 나오는데.
아, 그건 좀 이제 저는 다르게 보는데요. 어, 대통령님께서 행정부 수반으로서 그 지자체장한테 칭찬도 할 수 있고 또 질책도 할 수 있죠.
음.
어, 그런 일환이었고, 저는 예전부터 어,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제가 무슨 정책하는 걸 잘한 정책이 있으면 꼭 칭찬해주고 그래, 그러셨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연장선이었다.
시민들은 대통령의 서사와 우리 구청장님의 <laughs> 성장 과정이 좀,
예, 예. <laughs> 네, 네, 아마 그렇죠. 예. 예, 기초, 뭐, 다 시골 출신이고, <laughs> 기초지자체장 출신이고, 어, 또, 그렇게 또, 한편으로 이제 성과를 내는 일잘러라는 별명들이 있고, 예, 물론 이제 대통령님께서는 훨씬 큰 업적을 이루셨지만, 이제 그런 측면에서, 어, 약간 비슷한 서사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네, 그렇게 생각하시고요. 스스로.
어, 뭐, 저도, 어, 약간 좀 닮을, 좀 존경하고, 또 이렇게 닮으려고 하고.
네.